게임 기획 포트폴리오 아직도 기획서 모음집으로 만들고 있다면 그건 거의 탈락 신청서입니다. 초보 게임 기획자가 포트폴리오 만들 때 반드시 챙겨야 할 세 가지 말해볼게요. 첫째, 프로젝트를 깊이로 승부 보기. 많이 넣으려고 욕심내지 마세요. 차라리 한두 개를 골라서 기획 의도, 구조, 데이터, 밸런스 고민, 수정 과정까지 하나의 케이스 스터디로 보여주는 게 훨씬 강합니다. 둘째, 내 역할과 기여도를 구체적으로 쓰기. 시스템 기획 참여 이런 말은 아무 정보가 없습니다. 전투 보상, 구조 설계, 경제 인플레 문제 분석 및 수정안 제시처럼 내가 실제로 한 행동을 문장으로 적으세요. 가능하면 드랍률 삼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조정 후 이탈률 감소처럼 숫자로 결과를 연결해주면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. 셋째, 문제와 개선 과정을 숨기지 말 것. 처음 설계가 왜 부족했는지, 어떤 피드백을 받았는지, 그래서 어떻게 바꿨는지 전후 비교로 보여주면 이 사람은 성장하는 기획자다라는 인상을 줍니다. 실수와 실패가 아니라 사고 과정을 보는 거예요. 보너스로 하나 더, 포트폴리오는 문서가 아니라 리딩 동선이다. 첫 페이지에서 나 이런 사람이다. 한 줄 컨셉과 핵심 프로젝트 열두 개만 딱 보이게 구성하세요. 면접관이 삼 분 안에 당신을 파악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정리하면 많이 보여주기보다 깊게 보여주고 역할을 숫자와 행동으로 드러내고 문제 해결 과정을 스토리로 설계하는 기획자가 포트폴리오에서 살아남습니다.